후기가 너무 좋아서 한번 써봤거든요. <laughs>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탈색 고객님들의 모발 손상도가 진짜 눈에 띄게 줄었어요. 안녕하세요. 순수반포 실버점에서 원장으로 일하고 있는 용원장입니다. 제가 헤어 디자이너로 활동한 지는 이제 10년 정도 넘었고요. 현재는 지금 매장 운영뿐만 아니라 1인샵 원장님들 대상으로 교육이나 이제 강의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강의는 주로 1인샵 원장님들 위주로 좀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트렌드한 시술이나 이제 컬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지금 컬러 표현법이나 손상도를 좀 줄이는 레시피, 그 실전적인 노하우 이런 거를 좀 공유하고 있습니다. 요즘 탈색 시술을 원하시는 고객님들 많잖아요. 근데 그만큼 시술 도중에 모발이 끊어짐이나 시술 이후에도 지속적인 데미지, 손상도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고민이거든요. 고객님들도 시술 전에는 손상에 대한 우려가 좀 높기 때문에 항상 리스크를 좀 감안하고 시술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에서 컬러리스트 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후기가 너무 좋아서 한번 써봤거든요. <laughs> 근데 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예전보다 탈색 고객님들의 모발 손상도가 진짜 눈에 띄게 줄었어요. 윤기랑 탄력이 좀 살아나면서 머릿결이 좋아 보이는 느낌도 받았거든요. 머릿결을 좀 지켜내고 손상도를 좀 방지하는 부분에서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발레아주 시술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호의 작업을 끝나고 헹군 다음에 샴푸실에서 이제 핑크고트를 많이 사용하는데 전체적으로 일단 뿌려서 도포를 합니다. 그리고 한 10분 정도 방치했다가 원액을 그대로 써도 되긴 하는데 저는 정제수랑 핑크고트 2대1로 비율로 섞어서 써요. 탈색 시술을 할 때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손상도가 확실히 줄고 머릿결도 훨씬 부드럽고 윤기도 정말 달라요. 특히 모발이 얇아서 좀 늘어지는 모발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랑 손상이 많은 모발에는 무조건 필수로 사용하고 있어요. 주기적으로 탈색을 원하시는 단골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핑크고트 클리닉을 진행해 드릴게요 하고 들어갔었을 때 고객님들께서 직접 느꼈어요. 모발이 끊어짐이 훨씬 덜해진 것 같다고. 그래서 좀 피드백을 좀 듣고 나서부터 무조건 핑크고트를 좀 찾게 되는 것 같고 원칙적으로 좀 제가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홈 케어는 지금 어렵거나 좀 번거로우면 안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헤어팩처럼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써라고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샴푸하고 물기만 싹 제거한 다음에 핑크고트 그냥 모발에 전체적으로 도포하고 간단히 핸들링 좀 만져주고 10분 정도 방치했다가 헹구면 진짜 너무 좋아요. 별도 클리닉 따로 없어도 머릿결이 훨씬 부드럽고 윤기 있게 해주는 걸 직접 느끼실 거예요. 탈색이나 염색 시술을 자주 받으시는 분들, 모발이 좀 푸석하고 이제 힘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려요. 일주일에 진짜 두세 번만 딱 사용해보세요. 진짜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